위아래 위아래 흔들면서 엄청나게 이 개미들을 털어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주식을 투자를 할 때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첫 번째 조항 뭡니까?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람이에요. 자, AI주들은요, 첫 상승은 아니지만 최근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다음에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제 주가를 횡보를 시키는데, 자, 보세요. 고점에서 내리고 다시 올렸다가 또 내리고 다시 올렸다 내리고, 이게 삼각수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주가는 저점은 올리는 우상향의 형태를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 왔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것은 매집의 확률이 훨씬 더 높고, 솔직히 말하면 위로 크게 갈 확률이 거의 80% 이상이라고 보셔도 돼요. 추세를 길게 만들었고 정배열의 형태를 만들었고, 지금 이 자리는 AI들이 강하게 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자리란 말이야. 이스소프트만 그러면 내가 할 말이 없어. 하지만 뭐 마음 AI나 뭐 셀바스 AI나 우리 AI주들 있잖아요. 뭐 UNAI 뭐 이런 것들 자리 좋잖아요. BQAI 왜 좋습니까? 정배열에 있는 224일선 구간 뒤졌잖아요. BQAI도. 그쵸? 자, 그래서 이스트소프트도 지금이 마지막 찬스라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지금이 마지막이에요. 지금이. 우리는 이 횡보에 절어서 아, 얘는 또 횡보할 거야 라는 거를 여러분들 내 각인이 돼 있단 말이야. 그거를 세력들이 노린단 말이야. 그거를. 그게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횡보를 계속 시키면 아, 원전 가고 반도체 가고 제약 가고 로봇 가고 AI는 왜 안 가냐, 이건 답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착각을 일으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리가 나가는 거예요. 손절이 됐든 익절이 됐든 정리를 시키는 게 세력들의 목표란 말이야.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참아왔던 이거를 마지막으로 던지는 그 순간이 세력들이 올리기 좋은 타이밍이다 라는 거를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는 저는 상당히 좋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기술적으로도 제가 분석을 한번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주식이미래다 가족방이라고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피랑 한국BNC 제가 추천드렸는데, 한국BNC는 5%대 제가 6%대 추천드렸는데 오늘 17%까지 상승 나왔어요. 무료 추천주인데 여러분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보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소프트 기술적 분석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중요한 건 뭐냐? 오늘 아침에도 또 소식이 나왔어요. 정부에서 AI에다가 거의 뭐 10조였나 100조였나? 100조, 100조를 투입하겠다. 그리고 엔비디아, 미국에 있는 그 성능 좋은 엔비디아 그 그래픽 카드를 죄송합니다. on-device AI 반도체를 이제 우리나라, 중국에는 통제를 하고 우리나라에는 최대한 많이 공급하겠다. 25만 대인가 공급하겠다. 그러면은 AI에 대해서 호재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안 가고 있는 이유는 끝까지 너희들은 AI에 투자를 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한 2, 3일 뒤, 일주일 뒤에 놀러라잖아요. 세력 입장에서 뭐 급할 게 뭐 있습니까? 지금 뉴스 떴다고 바로 날아가야 됩니까? 그러지 않아요. 왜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는 횡보를 시키면서 많이 털어낸 다음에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만간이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도 저는 단기 1300, 하반기, 내년 상반기 되면은 2400포인트까지도 저는 봅니다. 그러면은 코스닥 시장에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스트소프트는 앞전에 제가 설명 많이 드렸습니다. 임펄스 형태 상당히 좋다고. 자, 올라가는 형태가 하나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삼각수렴의 구간이란 말이에요. 삼각수렴의 구간. 자, 물론 2파에서는 삼각수렴이 안 나온다는 말도 많지만 이론적으로는, 하지만 저는 이걸 깨는 차트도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3파 구간 가능해요. 3파 구간 가능하고, 자, 3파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삼각수렴의 형태는 뭐다 했습니까? 추세의 지속이라 했습니다. 추세의 지속. 상승의 파동이 한번 나왔고, 1, 2, 3, 4, 5 삼각수렴의 형태가 나오면 A, B, C든 1, 2, 3, 4, 5든 상방의 추세라는 거예요. 상승 나왔고 삼각수렴의 형태로 조정이 나왔고 그 추세의 지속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소프트는 아무리 못해도 이 채널 라인 상단까지는 간다는 소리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은 37,000원 위로. 하지만 저는 여기서 끝날 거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3파가 강력하게 나올 자리라는 거 명심을 하시고 이스트소프트 보유하고 계신 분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주식이미래다 아까 가족방 무료 추천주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